이러면 뭐가 안 돼? 코사인이 하나 남잖아. 그죠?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럼 어떻게 하지? 제곱이 아닌가? 그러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요번엔 sin x에 n-1승하고 sin x를 해볼까? 이건 또 방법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뭘 할 수 있냐면 부분적분을 할 수 있어요. 그지 않나? 제곱을 빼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1승만 빼버리면 뭘 할 수 있냐면 부분적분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둘 중에 뭘 적분할까? 얘를 적분하자. 이렇게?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아니야, 얘를 적분할까? 얘 n승인데 이게 적분이 되겠어? 그죠? 얘를 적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빼기 sin x의 n-1승 코사인 x, 그지? 얘를 적분한 거잖아. 그 다음 빼기 빼기는 플러스가 되고 integral, 이제 얘를 뭐 할 수 있어? 미분할 수 있죠. 그러면 n-1에 sin n-2승이 되고 이것도 미분해야 하네. 미분하지. 그래서 얘하고 곱하기 되니까 뭐가 되죠? 코사인 x의 제곱에 dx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0부터 어디까지 썼어? 2분의 파이까지 썼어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2분의 파이 넣으면 0 되고 0 넣으면 얘가 0 돼. 2분의 파이 넣으면 얘가 0 되고 0 넣으면 얘가 0 돼. 이게 몽땅 얘가 범위가 있으면 뭐가 돼? 0이 돼버려요. 그죠? <clears throat> 범위가 없으면 이제 저게 살겠죠. 그래서 코사인 x 제곱이니까 얘를 뭘로 바꿀 수 있으면 1 빼기 sin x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n-1 빼고, 자, 이렇게 곱하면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2분의 파이까지 sin x의 n-2승이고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2승을 하니까 sin x에 뭐가 된다? n승이 된다. 이렇게 되죠. dx 붙이고 됐죠? 얘는 뭐고? 0이고 얘는 뭐고? i의 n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또 뭐야? i의 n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i의 n은 n-1에 얘는 뭐지? I의 n-2인가? 그지? 그리고 n-1 곱해줘야죠? n-1에 i의 n이 돼서 얘를 넘겨주면 n 빼기니까 n만 남죠? 그래서 n 곱하기 i의 n은 n-1에 i의 n-2가 된다. 그래서 결론! I의 n은 n분의 n-1에 i의 n-2다. 사인도 코사인도 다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i8 구하라. 그럼 8분의 7 i 6인가? 또 8분의 7 곱하기 얼마 하면 돼? 6분의 5 i 4인가? i 4는 4분의 3 i 2인가? 그지? i 2는 2분의 1 i 0. 이게 답이다 이 말이죠. i8이 뭐야? 얘를 8승한 거에 대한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완전 쉬워지죠? 그래서 3승까지는 3배각으로 가는데 4승, 5승, 6승으로 처리가 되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n승에 대한 적분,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다 알아야 돼요. 그죠? 정리 좀 하면 integral sin x 모르나? 알죠? 적분 어떻게 하는지? 또 integral sin x 제곱 모르나? 알지? 그지? integral sin x의 3승 3배각으로 바꿔서 하죠? 그죠? 또 integral sin x의 4승, 아 이제 힘들어지죠. sin x의 몇 승? 5승 n승에 대한 얘기는 알고 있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또 뒤집어진 거 sin x분의 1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제곱 sin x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 그지? 그래서 코사인 x를 뭘로 바꾸면 돼? t로 바꾸면 1 빼기 t제곱분의 빼기 t 되겠지? sin x dx가 dt가 되잖아. 코사인 x t로 바꾸면. 그지? sin x분의 1 역수에 대한 거. 코사인도 코사인 x, 코사인 x제곱, 코사인 x 3승까지 3배각으로 가죠? 4승 이상부터는 다 우리가 n승으로 갑니다. 그래서 코사인도 똑같이 풀면 돼요. 여기서 코사인 x n승이면 코사인 x n-1승을 하고, 그죠? n-1승을 하고, 얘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지? n-1승을 하고 뭐 여기서 뭘 적분하? 얘를 적분을 못 하잖아. n승이니까 얘를 적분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얘가 이제 코사인 x 적분하면 사인 x가 되겠죠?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놓으면 0 돼요. 의미가 없어져. 그래서 범위를 안 주는 n승은 안 할 거란 얘기지. 왜 얘가 계속 달고 다니니까 복잡해진단 말이야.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란 얘기지. 간단하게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의 아예 5승이나 6승이나 7승이나 8승 문제를 내면 장난치는 문제예요. 이건 솔직히. 안 하면 오느나 이렇게 장난치는 문제라고. 그지? 그러니까 한 번쯤 해놓으면 긴장 맞추는 문제고, 한번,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오면 대처를 해놓으면 빨리 하는데 안 해놓으면 이건 5승, 6승, 6승 정도 주면 이건 미칠걸? 그지 않아? 6승 정도 좀 미칠걸? 3승, 4승 쪼갠 다음에 어쩔게요, 그 다음에. 다 300악으로 두 개 바꿔서 또 전개? 50분 동안 한 문제 풀게? <laughs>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꼭 n승에 대한 정리는 해줄 필요가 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고. 자, 1번에 탄젠, 13번에 2번을 했어요. sin x의 n승. 그게 이제 증명이 그렇게 되는 과정이니까 내가 그 증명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증명해서 문제를 만든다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를 주어서 문제를 만드는 게 정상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꼭 정리를 해야 되고, sin x, cosine x, 탄젠트 x, sin x분의 1, cosine x분의 1, 탄젠트 x분의 1, 요 정도까지는 기본이다. 그리고 2의 x승의 sin x, 자연계수 2 말하는 거야. 자연계수 2의 x승의 sin x, 2의 x승의 cosine x는 미분화도 할 줄 알고 적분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기본 마인드예요. 2의 마이너스 x승의 sin x, 2의 마이너스 x승의 cosine x 마찬가지죠. 그죠? 그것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상황이니까. 그것도 안 해놓고 뭘 기본도 안 해놓은 거지. 자, 13번에 1번 탄젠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integral 탄젠트 x의 n승이에요.
그죠? 탄젠트 x의 n승은 dx 정리하자 이런 얘기인데, 얘는 어떻게 될까? 얘는 탄젠트 x의 n-2승 하면 뭐가 되지? 제곱이 되나? 그죠? 그리고 탄젠트 x제곱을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시컨트 제곱 빼기 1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쓸 수 있죠. integral 탄젠트 x의 n-2승 시컨트 x의 제곱 빼기 integral 탄젠트 x의 n-2승의 dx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dx 빼먹었네. 그럼 이제 여기서 탄젠트 x를 뭘로 바꿀 수 있다? t로. 미분하면 시컨트 x제곱의 dx가 뭐가 된다? dt가 되죠. 그래서 integral로 바뀌어요. t의 n-2승의 dt로. 얘는 뭐 당연히 i의 n-2죠. 이쪽이 i의 n이니까. n승이고 얘는 n-2승이잖아. 그래서 적분하면 n 빼기 2 더하기 1이니까 n-1분의 1 t의 몇 승? n-1승. 근데 t가 뭐야? 탄젠트 x죠. 그래서 in-2는 in이다 라는 식이 나온다 이 말이지. 이것도 범위 주고 계산하는 문제로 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잃어버리지 맙시다. 되겠죠? 그래서 n승이 붙어있는 거 sin x의 n승, cosine x의 n승, 탄젠트 x의 n승에 대한 얘기는 반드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또 sin x분의 1, cosine x분의 1, 탄젠트 x분의 1 당연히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 아까 말한 자연계수 e의 x승 sin x, e의 x승 cosine x, 그지? 그것도 당연히 정리해야 되고, e의 마이너스 x승에 대한 sin x, e의 마이너스 x승에 대한 cosine x, 이것도 당연히 정리를 해줘야 된다. 적분 공부, 특히 정적분 공부를 하면서 그 정도도 기본으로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안 되죠. 자, 14번으로 갑니다. 부정적분을 구하라. 근데 정적분 문제죠. 2x 플러스 1의 3승이네요. 자, 2x 플러스 1의 3승의 x의 dx 뭐일까? 뭐해? 그죠? 당연히 치환이죠. 뭘 생각을 해? 그지? 뭘 생각을 하나?
됐지? 4분의 1 빠지고 t의 제곱분의 1, 3승분의 1, 적분 마이너스 t분의 1, t분의 1이죠? 근데 t가 뭐야? 그 다음에 플러스 2지, 2. 아닌가? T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분모로 가는구나. 이것도 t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빼기 1이니까 빼기 붙고 얘는 맞고 얘는 분모로 가네. 이렇게 플러스. 그지? 그 다음에 2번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그럼 뭐 하자? 쪼개자. 이런 얘기겠지? 부분 함수 얘기다. 그럼 뭐 앞에 뭐 붙여? 차가 4잖아. 쭉쭉 올리고 빼면 4 나오죠? 그래서 적분하면 4분의 ln 앞에 게 뭐고 분자하고 뒤에 게 뭐고 분모다. 이러면 되는 거죠? 문제 될 거 없고. 자, 3번은 보이냐? 보여야 돼. x제곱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x 보여야 되지. x제곱 플러스 x는 또 이렇게 묶일 수 있다 없다? 적분은 무조건 뭐 해야 돼? 더하기 빼기로 쪼개야 그 다음 뭔가가 보인다 이 얘기죠? 그죠? 적분은 쪼개야 보여요. 쪼개야. 그럼 어떻게 돼? X, ln 마이너스니까 x 더하기 1분의 x에 더하기 c다. 이렇게 풀겠죠. 다양한 함수 적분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다음에 5번, 4번 3승 x 더하기 몇 차야? 3승 x 더하기 1이니까 몇 차니? 3차지, 3차. 아, 4차인가? 그지? 4차는 몇 차, 몇 차 쪼개자, 일단은. X 몇 승이니? 3승에 x 더하기 1이니? 그럼 몇 차, 몇 차 또 갈까? 3차? 이렇게? 3차, 3차? 그럼 통분하면 얘는 뭐만 곱하면 돼? X 플러스 1만 곱하면 되고, 얘는 뭐만 곱하면 돼? X만 곱하면 3승이 되잖아. 그럼 1 맞네. 끝났고. 또 얘는 이제 그대로 적분하면 될 것 같고, 얘를 또 쪼개야죠. 3차니까 몇 차, 몇 차? 2차.
그지? 그럼 얘는 뭐가 필요하고 x 플러스 1, 얘가 뭐가 필요하고 x 끝났네. 그러면 x 3승분의 1 아직 적분 안 한 거예요. x제곱분의 1, 그 다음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 된다. 이런 얘기죠. 이제 뭐 하자? 적분하자. 이렇게 가는 거죠. 4차는 3차, 3차는 2차, 2차는 1차. 차근차근 쪼갭니다. 어떤 참고서 보면 이렇게 써놓고 A, B, C, D 뭐 문자 맘대로 주는데 그건 그런 암사는 없어. 그건 풀이를 다 알고 풀이를 써놓은 거지. 그 지가 푼 게 아니라니까. 자, 빼기 3에 플러스 1승 x에 마이너스 3에 더하기 마이너스 2승이고 빼기 2에 더하기 1 x에 마이너스 1승이고 얘는 ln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c 가자. 이런 얘기죠. 됐죠? 5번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1이다. 5번 integral 다양한 적분을 합니다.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합니다. 제발 한 문제 한 문제를 자기가 손으로 써서 익히세요. 에? 뭐 할까? 1 플러스 코사인 x분의 1입니다. 뭐하죠? 뭐 할까? 유리화? 1 빼기 코사인 x? 에? <laughs> 뭐해?
실례합니다. 혹시 복사기 철수할 거 있다.